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개념의 정식 명칭은 일과성 뇌허혈 발작, 즉 티아이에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니 뇌졸중이라는 용어로 들어보셨을 겁니다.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붙은 별명이죠. 하지만 저는 미니라는 단어가 티아이에이의 가장 위험한 가짜 얼굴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큰 문제가 아닌 것처럼 우리를 안심시키고 결국 재앙으로 가는 문을 스스로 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새로운 관점을 제안하려 합니다. 티아이에이를 미니 뇌졸중이 아닌 뇌가 보내는 지진 전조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진이 잦은 지역을 생각해 보십시오. 땅이 잠시 잠깐 흔들리다가 멈춥니다. 이만하길 다행이다 안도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진학자들은 압니다. 이러한 작은 전조가 곧이어 발생할 수 있는 훨씬 더 크고 파괴적인 본 지진의 무서운 예고임을요. 전조 후의 고요한 시간은 안전이 회복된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표면 아래에서 엄청난 긴장이 쌓여가는 가장 위험한 시간일 수가 있습니다. 일과성 뇌허혈 발작은 정확히 우리 뇌의 지진 전조와 같습니다. 잠깐의 어지럼증, 신체 마비, 언어 장애 같은 증상들은 뇌 혈관계의 지각판이 심각한 압박을 받고 있으며 거대한 뇌 지진, 완전한 뇌졸중이 바로 코앞에 닥쳤음을 알리는 가장 긴급한 경고 신호인 것입니다. 지진 전조라는 비유는 단순히 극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명확하고 때로는 냉정하기까지 한 과학적인 근거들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먼저 티아이에이라는 전조의 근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아이에이는 대부분 작은 혈전, 즉 피딱지가 뇌로 가는 혈관을 일시적으로 막으면서 발생합니다. 운 좋게 이 혈전이 저절로 녹거나 다른 곳으로 밀려나면 혈류가 회복되면서 증상도 마법처럼 사라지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증상은 사라졌어도 그 혈전을 만들어낸 근본 원인인 지진 단층선, 즉 불안정한 동맥경화반이나 불규칙한 심장박동 같은 조건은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저명한 신경학 학술지들의 연구를 따르면 티아이에이 증상을 겪은 후에 구십 일 이내에 주요 뇌졸중이 발생한 위험은 최대 십칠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쉽게 말해서 여섯 명 중 한 명은 석 달 안에 돌이킬 수 없는 뇌졸중을 맞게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정말 무서운 사실은 이렇게 발생하는 뇌졸중의 거의 절반이 티아이에이 증상이 나타난 후 단 이틀, 즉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잠시 안도하는 바로 그 짧은 순간에 덮쳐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증상이 사라졌으니 뇌 손상도 없었을 것이라는 믿음 역시 티아이에이의 또 다른 가짜 얼굴입니다. 최신 엠알아이 검사를 해보면 티아이에이를 경험했던 환자 열 명 중에서 네 명의 뇌에서 본인은 완전히 정상이라고 느끼더라도 이미 미세한 뇌 손상, 작은 뇌경색이 발생한 흔적이 발견됩니다. 이것은 가짜 손상이 아닌 명백한 실제 뇌 손상이며 향후 더 큰 뇌졸중의 위험을 크게 높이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긴급하고 위험한 뇌 지진 전조가 나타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공황에 빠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속하고 정보에 입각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경고를 무시하는 것은 지진 대피 경고가 울렸음에도 설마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겠어 라며 가만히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입니다. 어떤 일시적 신경학적 증상이든 응급 상황으로 간주를 하셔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한쪽 편측 마비, 감각 이상, 언어장애, 시야 변화, 극심한 어지럼증, 설령 단 오 분, 십 분 만에 증상이 감쪽같이 사라졌다 하더라도 절대로 지켜보거나 내일 아침에 병원에 가봐야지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뇌졸중의 절반이 사십팔 시간 안에 발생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즉시 일일구에 전화하시거나 주변에 가장 가까운 병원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이때 꼭 기억해야 할 행동 수칙이 바로 FAST입니다. 페이스, 얼굴 처짐, 이 하고 웃어 보았을 때 한쪽 입꼬리가 처지는지, 이렇게 처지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Arm, 팔 약화, 앞으로 나란히 들었을 때 한쪽 팔이 스르르 내려가는지 봅니다. 세 번째 스피치, 언어장애, 발음이 어둔해지거나 발음이 어둔해 이런 식으로 말이 어둔해지거나 대한민국 만세 같은 간단한 문장을 따라 말하기 어려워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타임, 즉시 구급차를 부를 시간이란 뜻입니다. 두 번째, 병원에서는 지진의 단층성, 티아이에이의 근본 원인을 찾기 위한 정밀 검사를 진행합니다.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뇌 영상 촬영으로 뇌 손상 여부를 확인하고 심전도나 심장 초음파로 심장에서 피떡을 만들 문제는 없는지, 경동맥 초음파로 목 혈관 상태는 괜찮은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세 번째, 원인이 파악되면 본지진, 완전한 뇌졸중을 막기 위한 예방적 치료를 합니다. 혈전 생성을 막는 아스피린 같은 항혈소판제나 필요하면 다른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기저질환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우리가 쉽게 빠지는 오해의 함정을 짚어드릴게요. 잠을 잘못 잤나봐 라고 생각했던 일시적인 팔다리 마비는 우리 뇌 혈관을 막았던 혈전이 보내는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혀가 꼬였네 하고 넘겼던 순간적인 발음 이상은 뇌의 언어 중추 기능이 잠시 멈췄다는 경고일 수가 있고요. 이러한 증상들에 대한 우리의 유일하고 올바른 대처는 지켜보자가 아니라 즉시 응급실로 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의 탐험은 잠깐 그러다 말겠지라는 흔하지만 위험한 오해에서 시작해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새로운 이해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 티아이에이가 잊혀도 되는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 임박한 주요 뇌졸중을 알리는 가장 심오한 뇌 지진 전조임을 배웠습니다. 티아이에이의 가짜 얼굴이란 증상이 가짜라는 뜻이 아니라 그 증상의 일시적인 특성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높고 즉각적인 위험을 교묘하게 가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드린 이 모든 말씀들은 여러분께 막연한 두려움을 드리기 위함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선견지명이라는 힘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전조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아무리 짧고 일시적인 신경학적 증상이라도 즉각적인 응급의료 조치가 필요함을 이해함으로써 여러분은 잠재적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장애를 초래하거나 심지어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파국적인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는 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힘입니다. 그러므로 다음번에 여러분 자신이나 주변의 소중한 분이 갑작스럽고 설명할 수 없는 신경학적 증상을 경험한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뇌 지진 전조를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십시오. 기다리지 마십시오. 무시하지 마십시오. 즉시 행동하십시오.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내릴 수 있는 가장 현명한 결정이 될 것입니다. 허리나 목, 다리가 아파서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특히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아 꾸준히 드시거나 약국에서 진통제를 사 드셔도 통증이 그때만 잠깐 괜찮고 시원하게 사라지지 않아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저는 여러분을 괴롭히는 지긋지긋한 통증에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숨겨진 얼굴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통증은 사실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모든 통증이 똑같다는 생각이 바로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 통증은 마치 두 개의 서로 다른 얼굴을 가진 존재와 같습니다. 첫 번째 얼굴은 집에 진짜 불이 난 상황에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염증성 통증 또는 치매 수용성 통증이라고 부릅니다. 넘어지거나 관절에 염증이 생겼을 때 디스크가 급성으로 문제를 일으켰을 때처럼 우리 몸의 조직이 실제로 손상되면 그 부위에 불이 난 것처럼 염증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때 소염 진통제는 불을 끄는 소방수 역할을 아주 훌륭하게 수행합니다. 그런데 통증의 두 번째 얼굴이 있습니다. 바로 화재 경보기가 고장났거나 집안의 전기 배선이 합선된 상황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 신경병증성 통증입니다. 통증을 감지하고 전달하는 경보 시스템 신경 자체가 손상되거나 오작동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손상된 신경이 멋대로 통증 신호를 만들어내는 거죠. 소방수가 아무리 물을 뿌려도 고장난 경보기를 고칠 수 없는 것처럼 소염 진통제로는 신경 자체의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소염 진통제는 불난 집은 잘 끄면서 고장난 경보기에는 효과가 거의 없는 것일까요? 여러분이 허리나 무릎이 아플 때 자주 드시는 소염 진통제의 주된 임무는 말씀드린 대로 염증이라는 불을 끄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조직이 손상되면 그곳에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화학물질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이 물질이 통증을 느끼게 하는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고 붓고 열이 나게 하는 염증 반응의 주범, 불난 집의 연기와 뜨거운 열기인 셈입니다. 소염진통제는 바로 프로스타글란딘이 생성되는 과정을 막아버립니다. 콕스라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해서 프로스타글란딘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거죠. 원인을 차단하니 연기와 열기가 사라지고 자연스럽게 불이 꺼지면서 통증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성염좌나 관절염처럼 염증이 주된 문제일 때는 소염 진통제가 아주 효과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경 자체가 손상되거나 병들어 생기는 신경병증성 통증의 경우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때는 염증이 통증의 주된 원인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히려 신경이 마치 고장난 전기 배선처럼 제멋대로 잘못된 통증 신호를 계속해서 만들어 보내는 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또는 통증을 조절하는 신경계의 기능 자체에 이상이 생겨 아주 작은 자극에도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고장난 경보기와 같은 신경병증성 통증은 우리 몸의 통증 전달 시스템, 신경계에 문제가 생겼다는 일종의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감각신경이 손상되면 대표적으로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없던 감각이 새로 생기는 양성 증상과 실제 감각이 없어지는 음성 증상입니다. 음성 증상이라고 하면 감각신경 기능을 못해서 마취한 것처럼 감각이 무뎌지는 것입니다. 양성 증상은 다시 두 가지 현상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이소성 발화라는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서 손상된 신경이 외부 자극이 없는데도 마치 고장난 전선에서 저절로 스파크가 튀는 것처럼 제멋대로 비정상적인 전기 신호를 만들어서 우리 뇌로 신호를 전달합니다. 우리 뇌는 이를 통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신경 통증이 생기는 것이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중추 감작입니다. 말초신경의 손상이 계속되면 척추나 뇌 같은 중추신경계의 통증 처리 방식 자체가 변질됩니다. 마치 화재 경보기의 볼륨이 최대로 올라가고 극도로 예민해져서 아주 작은 연기나 바람에도 시끄럽게 울리는 상황과 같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한 자극에도 극심한 통증을 느끼고 심지어 옷깃이 스치는 것처럼 아프지 않아야 할 자극에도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원인이 되는 신경 손상이 회복되더라도 중추 감작 현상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여러분의 신경계가 구조적 또는 기능적 문제를 겪고 있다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다행히도 현대의학에서는 이렇게 고장난 경보기나 합성된 전선을 다루는 전문 기술자 역할을 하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소염 진통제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신경계의 문제에 직접 작용합니다. 대표적으로 원래 뇌전증 치료제로 나온 가바펜틴 및 프레가발린 성분의 약들이 있습니다. 과도하게 흥분한 신경세포를 안정시켜서 불필요한 통증 신호가 마구마구 발생하는 것을 줄여주죠. 또한 특정 항우울제 계열 약물도 있습니다. 뇌와 척수에서 통증을 억제하는 우리 몸 자체의 시스템을 강화시켜줍니다. 만성 통증의 진짜 원인을 파악하고 올바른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환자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잘 이해하고 의료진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혹시 내 통증도 고장난 경보기일까? 스스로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몇 가지 항목을 보여드릴 텐데 이 중에서 여러 가지가 해당이 된다면 단순 염증이 아닌 신경병증성 통증의 가능성이 있으니 전문가와 꼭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경병증성 통증 자가진단 힌트. 첫 번째, 통증이 불에 댄 듯 화끈거린다. 전기가 오듯 찌릿찌릿하거나 저린다. 칼로 베는 듯 날카롭게 쑤신다. 통증 부위의 감각이 둔해지거나 남의 살 같다. 특정 부위가 이유 없이 얼음장처럼 시리다. 옷깃만 스쳐도 통증이 느껴진다. 소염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이 별로 나아지지가 않는다. 두 번째, 의사에게 정확하게 내 상태를 알리는 것입니다. 정확한 진단은 올바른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진료실에서 단순히 아파요 라고 말하기보다는 통증의 양상을 구체적으로 표현하세요. 방금 체크리스트에 나온 표현들, 화끈거린다, 찌릿하다, 시리다, 칼로 베는 듯하다, 이렇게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전 치료 경험을 꼭 알려주세요. 소염 진통제를 먹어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라고 말해주시는 것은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원장님, 제 통증이 혹시 신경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나요? 소염 진통제 말고 다른 종류의 약은 없을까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정보를 주고 질문하는 것은 의사들이 환자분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최적의 치료 계획을 세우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약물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만약 신경병증성 통증으로 진단이 된다면 의사는 앞서 말씀드린 가바펜틴, 프레가발린 계열이나 특정 항우울제 계열의 약을 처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약을 드실 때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먼저 꾸준함. 이 약들은 아플 때만 먹는 약이 아닙니다. 고장난 신경을 안정시키는 약이기 때문에 의사가 정해준 용법대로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림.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몇 주 정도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통, 어지러움이나 졸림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용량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용량을 올리는데요. 부작용이 너무 무서워서 약을 너무 빨리 중단하게 되면 좋은 치료를 받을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약을 먹고 나서 생기는 효과와 부작용을 잘 관찰해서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잘 조절한다면 부작용은 최소화하면서도 잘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주무시다가 꿈에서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해서 소리를 지르거나 팔다리를 휘젓는 일 때문에 본인이나 옆에 주무시는 배우자분께서 깜짝 놀라신 적이 있으신가요? 밤마다 반복되는 이런 심상치 않은 잠버릇 때문에 내가 자면서 다치거나 옆 사람을 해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 들어 음식 맛이 예전 같지 않다거나 향수 냄새를 잘 못 맡게 되고 이유 없이 변비가 심해지거나 앉았다 일어설 때 핑 도는 어지럼증까지 앞서 말씀드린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당혹스럽고 걱정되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별난 잠버릇이네 하고 넘기기엔 밤마다 겪는 일들이 너무나 생생하고 격렬하니까요. 꿈에서 누군가와 싸우거나 도망치다가 실제로 주먹을 휘두르고 발길질을 하기도 하고 큰 소리를 지르다가 침대에서 떨어져 다치기도 합니다. 옆에서 주무시는 배우자분들은 매일 밤 공포와 불안에 시달리게 되죠. 그런데 이런 수면 중 이상 행동과 더불어서 앞서 잠시 언급했던 다른 신체 변화들, 냄새를 잘 못 맡게 되는 후각 저하나 이유 모를 만성 변비, 일어설 때 핑 도는 기립성 어지럼이 함께 나타나고 있다면 우리는 이 신호들을 더욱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증상들은 각각 별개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래, 요즘 스트레스가 심해서 그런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 증상들이 함께 나타난다는 것 자체가 의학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생소한 증상들의 조합을 의학적으로는 어떻게 부르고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렘수면 행동장애라는 이름의 특정 수면 질환과 관련이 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렘수면 행동장애는 단순히 이상한 잠버릇 문제로 끝나지 않고 다른 증상들과 한 세트처럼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증상군이라고 부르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어떤 증상들이 하나의 세트로 묶이는지 하나씩 짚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시고 스스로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첫째, 오늘 계속 말씀드리는 수면 중 이상 행동입니다. 둘째, 이유 없는 후각 저하입니다.
셋째, 만성변비입니다. 그리고 넷째, 기립성 저혈압, 즉 일어설 때 핑 도는 어지럼증입니다. 만약 이 증상들이 두 가지 이상, 특히 첫 번째인 렘수면 행동장애를 포함하여 함께 나타난다면 이것은 단순한 노화나 스트레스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파킨슨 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아주 중요한 초기 신호, 전조 증상일 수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의학적으로 매우 유의미한 패턴입니다. 파킨슨 병이라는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나에게 혹은 내 남편에게 저런 병이 생길 수 있다니 하는 마음에 눈앞이 캄캄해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신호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다른 원인이 없는 특발성 렘수면 행동장애는 알파 시누클레인이라는 특정 단백질이 뇌에 비정상적으로 쌓이는 알파 시누클레인 병증의 가장 초기 단계 증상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파킨슨병, 루이소체 치매 등이 바로 이 병증에 속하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 따르면 특발성 렘수면 행동장애로 진단받는 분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십 년에서 십오 년 이내에 신경퇴행성 질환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통계 수치 앞에서 절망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여기서 희망을 보셔야 합니다. 파킨슨병의 특징적인 증상인 손떨림이나 행동 둔화 같은 운동 증상이 나타나기 평균 십 년에서 십오 년 전에 우리 뇌가 렘수면 행동장애라는 신호를 통해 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저는 이 소중한 시간을 환자분들께 기회의 창이 열리는 시기라고 설명합니다. 왜일까요? 첫째, 남들보다 훨씬 일찍 자신의 뇌 건강 상태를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것입니다. 둘째, 이 시간 동안 신경과 전문의를 통해 정기적으로 상태를 추적 관찰하면서 병의 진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관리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신호를 두려워하고 외면할 것이 아니라 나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회의 창을 활짝 여는 열쇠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세 가지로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합니다. 반드시 신경과 전문의를 찾아가 상담을 해보세요. 이러한 증상들은 절대 혼자서 판단하거나 인터넷 정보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의사에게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리고 이것이 정말 렘수면 행동장애가 맞는지 다른 원인은 없는지 감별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진료를 받으러 가실 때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증상들을 메모해서 가시면 훨씬 더 정확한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정확한 진단을 위해 수면 다원 검사를 받아보세요. 수면 다원 검사는 하룻밤 주무시면서 뇌파, 근육의 긴장도, 눈 움직임 등을 종합적으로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 렘수면 중에 근육의 마비가 정말로 풀리는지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으며 렘수면 행동장애를 확진하는 가장 표준적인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용을 걱정하시는데 코골이, 주간 졸음 등 몇몇 증상이 있어 건강보험 적용을 받으면 수면다원 검사는 건강보험 적용이 돼서 약 십삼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받으실 수가 있고, 가지고 계신 실비보험 처리도 가능하니 검사에 대한 부담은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셋째, 적극적으로 증상을 조절하고 안전한 환경을 만드세요. 렘수면 행동장애 증상 자체는 클로나제팜이나 멜라토닌 같은 약물 치료를 통해 비교적 잘 조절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수면 중 위험한 행동을 줄여서 환자 본인과 배우자의 안전을 확보하고 수면의 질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침대 주변에 위험하거나 뾰족한 물건을 치우고 바닥에 푹신한 쿠션을 깔아두는 등 안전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행동은 기회의 창을 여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장기적인 뇌 건강을 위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신경보호 효과를 위한 생활 습관들이 있습니다. 이는 당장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들지 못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뇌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특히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세포 손상을 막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근력 강화 운동, 유연성 운동, 균형 감각 운동 등은 균형 감각을 키우고 추후 생길지도 모르는 보행장애 등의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꾸준한 두뇌 활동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거나 책을 읽는 등 익숙하지 않은 활동으로 뇌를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는 괴롭힐수록 건강해진다. 이 말을 기억하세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건강한 식단입니다. 가공식품을 줄이고 다채로운 채소, 과일, 통곡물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가 우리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생활 습관이 전문적인 의학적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증상들이 의심이 될 때는 반드시 전문의와 먼저 상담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삼성 스마트 신경과 의원의 원장 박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